나인뮤지스 멤버들 의외의 현재 근황. 나인뮤지스는 이천십 년 팔월 데뷔한 걸그룹으로 실제 모델 출신들을 영입해 그룹을 결성한 것으로 이목을 끌었었는데요. 팔 인 구성으로 활동하다 해체 전 최종 멤버는 사 인 구성이 되었죠. 문현아는 이천십육 년 계약 만료로 탈퇴했으며 이천십칠 년 결혼해 멤버들이 총출동하며 축하를 받았었는데요. 그녀의 남편은 일곱 살 연상의 사업가로 알려졌으며 슬하에 일남 일녀를 두고 있습니다. 박은지는 이천십사 년 일월 이십구일부로 공식적으로 탈퇴했고 그 후 대학교를 졸업 후 학사를 준비하는 등 학업에 집중했었죠. 그녀 역시 이천십팔 년 시월 비연예인과 결혼해 유부녀로 이천이십 년 딸을 출산했습니다. 미나는 배우 소속사와 계약을 체결하고 연기자로 제이의 커리어를 시작했는데요. 영화와 드라마, 예능 다양하게 활동했습니다. 금조는 가수 활동은 물론 드라마와 연극 그리고 뮤지컬 배우로도 활동했는데요. 그녀는 이천이십이 년 오월 뮤지컬 배우 백기범과 결혼 소식을 발표해 구월 유부녀 대열에 합류했습니다. 나인뮤지스 센터로 활동했던 경리는 활동 당시 그룹 활동 물론 예능까지 섭렵했었죠. 경리는 광고는 물론 드라마에도 출연했으며 현재까지도 다양한 방송으로 활발히 활동하고 있습니다.